안녕하세요. 친절한 책 라디오의 책쌤입니다. 인생은 예측 불허의 여행과도 같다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는 지구별을 찾은 여행자일지도 모르고요. 책은 또 다른 형태의 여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친절한 책 라디오에서는 책을 통해 떠나는 여행에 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열네 번째 날로 여든두 살의 아내에게 보내는 편지를 만나볼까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을 책은 앙드레 고르의 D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저자 앙드레 고르는 오스트리아 출신의 사상가이자 언론인으로 천구백이십삼 년 빈에서 태어나 여섯 살 때 독일군의 징집을 피하기 위해 스위스 로잔으로 가서 로잔 대학교에서 화학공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사르트르를 만난 이후 실존주의와 현상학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천구백사십구 년 파리로 이주 경제 전문 기자이자 탐사 취재의 대가로 명성을 날렸습니다. 일자리 나누기와 최저임금제의 필요성을 역설한 선구적인 노동이론가였고 사르트르는 그를 유럽에서 가장 날카로운 지성으로 평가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영국 출신의 미모의 극단 배우 도린과 만나 천구백사십구 년 결혼. 아내가 척추수술 후유증으로 불치병에 걸리자 모든 공적인 활동을 접고 이십 년간 아내를 간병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칠 년 구월 이십이일 여든세 살의 그는 여든두 살의 아내와 자택에서 동반 자살합니다. 이 책은 그가 자살하기 일 년 전 아내를 위해 쓴 책으로 늘 자신의 존재를 거부하며 인생을 멀리서 관찰만 해온 고르 자신을 자기 긍정의 세계로 이끌어준 아내에 대한 감사의 표현과 아내와 나눈 지적 협력의 이야기가 도린을 아낀 유명 인사들과의 추억이 담겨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팔십삼 년의 생애 중 오십팔 년을 함께한 아내에게 바치는 편지를 만나러 떠나볼까요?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 인연이었는데 당신은 왜 내 글 속에 그리도 등장하지 않은 것인지. 어째서 나는 내 책 배반자에서 당신을 표현할 때 당신의 진면목을 왜곡하는 그릇된 이미지를 보여준 것인지.
우리 사랑 이야기를 재구성해서 그 온전한 의미를 파악해야만 합니다. 내가 겪은 것들, 우리가 함께 겪은 것들을 이해하기 위해 나는 당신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우리의 이야기는 경이롭게 거의 전광석화처럼 시작되었죠. 우리 둘의 시선이 마주쳤을 때 난 생각했죠. 내가 넘볼 수 없는 여자군. 한 달 뒤 길에서 당신과 다시 마주쳤을 때 무용수 같은 당신의 발걸음에 나는 또 반해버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우연히 퇴근하는 당신을 먼발치에서 보게 되었죠. 부지런히 뛰어가 총총히 길을 걸어 내려가는 당신을 따라잡습니다. 설마 동의할까 싶으면서도 나는 춤추러 가자고 제안했죠. 당신은 대답했습니다. Why not? 좋다고 담백하게. 천구백사십칠 년 시월 이십삼 일이었습니다. 당신은 본질적인 것과 부수적인 것을 단박에 구분했죠. 복잡한 문제를 앞에 두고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지 당신은 언제나 확실하게 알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나의 어떤 구석이 당신의 관심을 끌 수 있었을까요? 알 수 없었습니다. 눈에 안 보이는 어떤 인연이 우리 사이에 생겨난 것인지를, 도대체 어떤 근본적인 경험이 우리 사이를 그리 단숨에 가깝게 만들어준 것인지는 그 뒤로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서두르지 않았지요. 쾌락이라는 건 상대에게서 가져오거나 상대에게 건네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당신 덕에 알았습니다. 쾌락은 자신을 내어주면서 또 상대가 자신을 내어주게 만드는 것이더군요. 우리는 서로에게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었습니다. 난 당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아주 사소한 것까지 듣고 싶어 했습니다. 그때 나는 알게 되었습니다. 심각하게 구는 것, 권위에 순종하는 것 따위는 당신에게 늘 다른 세상의 일이겠구나 하는 것을요. 난 항상 당신의 힘을 느끼면서 동시에 그 밑에 숨은 당신의 연약함을 느끼곤 했습니다. 당신이 극복해낸 그 연약함을 난 사랑했고 당신의 연약한 힘에 놀라곤 했습니다. 우리는 둘 다 불안과 갈등의 자식이었습니다. 우리는 서로 보호해주기 위해 태어난 존재들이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서로가 서로에게 힘입어 이 세상에서 있을 자리를 만들어야만 했습니다. 애초부터 우리에게 없던 자리를 말입니다.
당신은 누구의 도움 없이도 이 세상에서 당신의 자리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당신에게는 자연스럽게 배어나오는 권위가 있었고 대인관계와 조직에 대한 감각이 있었습니다. 당신은 어떤 상황에서도 편안했고 또 남들을 편하게 해주었습니다. 만난 지 얼마 안 되어서 당신은 주변 사람들 사이에서 속 이야기를 들어주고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되었죠. 당신은 남들의 문제를 직관적으로 놀라울 만큼 빠르게 파악하고 남들이 자기 자신을 똑바로 볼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어떤 목소리, 향기, 피부색, 존재하고 행동하는 방식이 내 안에 들어와 울리던 느낌을 처음으로 그리고 근원적으로 발견하는 경험. 사랑의 열정이란 바로 그런 것이죠. 타인과 공감에 이르게 되는 한 방식입니다. 영혼과 육체를 통해 이 공감에 이르는 길은 육체와 함께하기도 하고 영혼만으로도 가능한 것입니다. 당신은 어떤 일을 해도 당신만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설령 노예선을 탔다 하더라도 당신은 훨훨 날개를 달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그런 일을 겪을 때마다 의기소침해졌지만요. 당신의 흔들림 없는 의연함, 미래를 신뢰하는 당신의 믿음, 주어지는 행복의 순간을 포착할 줄 아는 당신의 능력, 그런 것이 감탄스러웠습니다. 당신은 내 삶의 온 정성을 쏟으면서도 당신만의 모임이 있었고 또 당신만의 삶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관계는 내가 현실과 맺는 관계를 걸러주는 필터가 되어주었습니다. 그러다 우리 관계에 전환점이 생겼습니다. 나는 내 생각을 구조화하기 위해 이론이 필요했고 구조화되지 않은 생각은 항상 경험주의와 무의미 속에 빠져버릴 위험이 있다고 당신에게 반박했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대답했죠. 이론이란 언제든 현실에 생동하는 복잡성을 인식하는 데 걸림돌이 될 수 있다고. 우리는 이런 토론을 수십 번 했고 나중에 상대가 뭐라고 대답할지 미리 알 수 있게 되었죠. 하지만 여기서도 당신은 늘 우위를 점하고 있었어요. 직관도 감동도 없다면 지성도 없고 의미도 없음을 당신은 인지과학을 공부하지 않고도 알았던 것입니다. 당신은 학설이니 이론이니 사고 체계니 하는 정신적인 보형물 없이도 스스로를 발전시켜갔습니다.
내가 삼 인칭으로 글을 쓰기로 한 것은 나 자신과 한통속이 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삼 인칭 서술은 나를 나 자신과 거리두게 했고, 중립적이고 약호화된 언어로 내가 존재하고 기능하는 방식에 관해 임상적 초상을 그릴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이 초상은 종종 가혹하면서도 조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자신과의 영합이라는 함정을 피하다 다른 함정에 빠져버린 겁니다. 당시 나는 사랑이라는 것을 뿌띠 부르주아의 감정으로 치부하는 쪽에 가까웠습니다. 나는 당신에 대해 말할 때 약점을 말하듯이 변명적으로 말했습니다. 카프카가 일기에 쓴 다음과 같은 말이 당시의 내 마음 상태를 요약해 주는군요. 당신에 대한 나의 사랑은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당신을 사랑하는 나 자신을 사랑하지 않았던 겁니다. 배반자가 출간되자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빚지고 있는지 나는 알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내가 나 자신이 될 수 있게 돕느라고 당신의 모든 것을 준 사람입니다. 미국 체류 덕분에 우리의 주요 관심사가 변하게 되었지요. 계급투쟁의 고전적 형태와 목표로는 사회를 변화시킬 수 없다는 것. 노조의 투쟁은 새로운 토대로 옮겨가야만 한다는 것. 경제성장을 계속 추구하면 인류를 위협하는 수많은 재난이 발생한다는 것. 산업의 팽창은 사회를 거대한 기계로 바꾸어 놓는데 그 기계는 인간을 해방하기는커녕 인간이 자율적으로 행동할 공간을 제한하며 인간이 추구해야 할 목적과 그 추구 방식을 결정해버린다는 것. 그렇게 되면 인간을 위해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생산을 위해 인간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온갖 서비스가 동시에 전문화함에 따라 우리 인간은 스스로를 책임지고 자기 요구를 스스로 결정하고 충족시키는 능력을 잃게 됩니다. 어느 모로 보나 우리는 사람을 무력하게 만드는 직업들에 종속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눕지도 못할 만큼 머리가 아프다고 했습니다. 밤새도록 발코니에 서 있거나 의자에 앉아 있을 수밖에 없을 만큼 통증이 심했지요. 우리 둘은 모든 것을 공유한다고 믿고 싶었는데 당신만 혼자 그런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진통제를 습관적으로 복용하며 진통제에 계속 의존하는 짓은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자기 몸과 병과 건강을 알아서 관리하기로 결심했죠. 의학적 기술과학이 당신의 몸과 당신 사이의 관계를 마음대로 휘두르게 하는 대신 자기 생명에 대해 스스로 권한을 갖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신은 요가부터 시작했습니다. 하루 종일 나는 정원에서 땅을 파면서 이따금 고개를 들어 우리 방 창문을 쳐다보았습니다. 당신은 꼼짝 않고 거기 서서 먼 곳만 건너다보고 있었지요. 당신이 두려움 없이 죽음과 맞서기 위해 죽음을 길들이고 있던 거였다고 나는 확신합니다. 말없이 그렇게 있던 당신 모습이 너무도 아름답고 결연해서 당신이 삶을 단념할 거라고는 상상할 수 없었지요. 퇴원을 하고 우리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당신은 다른 세상을 보고 온 사람입니다. 한 번 가면 아무도 못 돌아오는 나라에서 돌아온 사람입니다. 그 때문에 당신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우리는 약속이나 한 듯 똑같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There is no wealth but life. 삶이 없는 한 풍요도 없다. 어느새 나는 평생 무엇을 이루었으며 앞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 생각해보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나는 내 인생을 직접 산 게 아니라 멀리서 관찰해온 것 같았습니다. 당신은 늘 나보다 풍부한 사람입니다. 언제나 삶을 정면 돌파했죠. 반면에 나는 우리 진짜 인생이 시작되려면 멀었다는 듯 언제나 다음 일로 넘어가기 바쁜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조르주 바타유의 표현을 빌리자면 실존을 나중으로 미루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처럼 나는 내 앞에 있는 당신에게 온 주의를 기울입니다. 당신은 내게 당신의 삶 전부와 당신의 전부를 주었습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 동안 나도 당신에게 내 전부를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곧 여든두 살이 됩니다. 키는 예전보다 육 센티미터 줄었고 몸무게는 겨우 사십오 킬로그램입니다. 그래도 당신은 여전히 탐스럽고 우아하고 아름답습니다.
함께 살아온 지 쉰여덟 해가 되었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 가슴 깊은 곳에 다시금 애타는 빈자리가 생겼습니다. 오직 내 몸을 꼭 안아주는 당신 몸의 온기만이 채울 수 있는 자리입니다. 당신을 화장하는 곳에 나는 가고 싶지 않습니다. 당신의 재가 든 납골함을 받아들지 않을 겁니다. 캐슬린 페리어의 노랫소리가 들려옵니다. 세상은 텅 비었고 나는 더 살지 않으려네. 당신은 곧 여든두 살이 됩니다. 그래도 당신은 여전히 탐스럽고 우아하고 아름답습니다. 이 말이 얼마나 가슴 찡하던지요. 여든이 넘어서도 여전히 탐스럽고 우아하고 아름답다는 말을 단 한 사람에게서라도 들을 수 있는 인생이라면 그야말로 성공한 인생 아닐까요? 불꽃 같은 사랑을 지나 불꽃 튀는 설전을 지나 이제 꺼지지 않고 오래오래 타오르는 사랑. 살면서 나 자신을 성장시켜가듯 살면서 타인과의 사랑을 보다 깊고 넓게 가꾸어 간다는 것. 그 세월이 두 사람만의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음을 함께 지켜볼 수 있다는 것. 나 자신을 사랑하고 타인과 교감할 수 있는 삶. 그것이야말로 풍성한 삶 아닐런지요. 친절한 책 라디오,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책 여행의 끝에서 여러분 자신과 만나셨길 소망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